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삼성라이온즈 포지션 중 올 시즌 주인이 확실하지 않은 자리는 어딜까요? 저는 삼성라이온즈 포지션 중에 25시즌 가장 주전 선수가 확실하지 않은 것은 외야수의 한 자리, 바로 우익수 포지션이라 생각합니다. 확실한 주전 선수가 없어서 아쉬운 것도 있지만 많은 뛰어난 선수가 있어서 전략적으로 로테이션을 쓰는 포지션이기도 합니다. 삼성라이온즈의 외야는 이전까지 우익수를 맡았지만 박진만 감독의 제안으로 좌익수로 포지션을 변경한 구자욱 선수와 24시즌 중견수로 포지션을 전향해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준 김지찬 선수가 각각 좌익수와 중견수 포지션을 맡고 있고 우익수는 확실한 주인이 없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야의 마지막 한 자리를 차지할 우익수 포지션 후보들에 대해서 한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시즌 이전까지 정말 많은 욕을 팬들에게 들었지만 24시즌 외야의 한 축으로서 특히 한국 시리즈 놀라운 모습을 보여준 김헌곤 선수를 첫 번째 후보로 뽑아보았습니다. 1988년생, 이제 어쩌면 은퇴를 얘기해야 하는 선수지만 작년 시즌 김헌곤 선수가 보여준 반전의 활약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2022 시즌 주장이라는 큰 역할을 맡았지만 80게임 329타석 타율 1할 9푼 1리 OPS 0.465로 최악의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2024 시즌 117게임 311타석 타율 3할 1리 OPS 0.792로 24시즌 김헌곤 선수는 삼성라이온즈가 어려울 때 구원해주는 해결사로 김헌곤 선수가 없었다면 삼성라이온즈의 정규시즌 2위는 어려웠을 것입니다. 김헌곤 선수가 반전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땅볼을 주로 형성했던 타격에서 뜬공 위주로 타격의 방향을 바꾸었고 그 결과가 대성공을 이루었다고 저는 감히 생각해봅니다. 22시즌 이전까지 땅볼 비율이 전체 타구에 있어서 50% 넘어갔지만 23시즌부터 의도적으로 공을 띄우는 타격으로 변화를 시도했고 과도기를 겪었지만 24시즌 50% 넘게 뜬공 타구를 만들어냈고 그 결과 이전까지 시즌 10개 가까이 병살타를 기록했지만 24시즌 병살타는 5개로 커리어에서 가장 낮은 개수를 기록했습니다. 구자욱이 없던 한국 시리즈 타선에서 핵심은 김헌곤 선수였습니다. FA 2년 6억이라는 낮은 금액에 삼성과 협상을 하면서 팀을 웃게 한 김헌곤 선수. 24시즌 김헌곤 선수의 반전의 활약은 결코 행운이 아닌 지난 2년 달라진 모습을 위해 노력했던 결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25시즌 김헌곤 선수가 외야의 베테랑으로서 중심을 잡아주길 기대해봅니다.
24시즌 삼성라이온즈 정규 시즌 2위를 만들었던 또 다른 선수는 드디어 거포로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한 이성규 선수일 것입니다. 2018년 경찰청 군 복무 당시 2군에서 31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차기 삼성라이온즈의 거포 자원으로 기대를 모았지만 24시즌 이전까지 제대로 된 활약을 보여주지 못한 만년 유망주였습니다. 하지만 이성규 선수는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였고 23시즌 포지션을 내야에서 외야수로 전향하면서 시범경기 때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정규 시즌까지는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23시즌 시범경기 때 모습이 절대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듯이 24시즌 4월 14일 NC전 한 경기 2홈런을 기점으로 매주 거의 한 개 홈런을 쳐주면서 올 시즌 122게임 355타석 홈런 22개 OPS 0.839를 기록하면서 말 그대로 포텐이 폭발하는 시즌이 되었습니다. 이성규 선수의 말도 안 되는 기록은 장타율로 타율이 비록 2할 4푼 1리로 매우 아쉽지만 장타율은 5할로 장타율과 타율의 비율이 2.066으로 리그에서 전체 2위로 이성규 선수와 비슷한 기록을 보여주는 선수는 데이비슨, 최정, 양석환, 그리고 박병호 선수로 이성규 선수의 파워가 정말 KBO 최상위 클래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비록 178cm, 82kg 크지 않은 신체를 가진 이성규 선수지만 순간적으로 나오는 파워는 역대 최고라고 해도 될 만큼 정말 놀라운 파워를 보여주는 이성규 선수입니다. 25시즌 역시 이성규 선수는 타율을 신경 쓰기보다는 장타율이라는 장점을 살려서 본인의 파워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25시즌 삼성의 외야는 정말 depth가 두꺼웠습니다. 다른 시즌이면 더 기회를 받았지만 두꺼운 외야 depth로 인해 24시즌 생각보다 기회를 못 받은 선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5시즌 활약이 더욱 기대되는 선수가 바로 윤정빈 선수입니다. 윤정빈 선수는 이성규 선수 못지않은 power hitter로 타구 속도 지표로 본다면 팀 내 최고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가지고 있는 파워에 비해 아쉬운 컨택 능력을 가진 선수로 상무 전역 이후에 간간히 기회를 받았지만 실망스러운 모습만 보였습니다. 하지만 24시즌 투탭으로 간결하게 스윙하는 타격으로 바꾼 이후 1군에서 69게임이지만 188타석, 타율 2할 8푼 6리, OPS 0.831이라는 좋은 기록을 보였습니다. 윤정빈 선수의 타격은 파워를 희생하고 컨택을 최대한 획득한 타격폼입니다. 투탭을 없애고 테이크백을 최소한으로 줄였으며 hitting point를 앞쪽으로 가져가기보다는 뒤쪽으로 놓는 타격을 보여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정빈 선수는 타구를 담장 밖으로 넘깁니다.
비록 윤정빈 선수는 간결한 타격폼으로 컨택력을 올렸음에도 컨택률이 71.6%로 다소 저조한 수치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타구를 날렸을 때 확실히 양질의 타구를 날려주면서 OPS 기록에 있어서 0.831이라는 매우 좋은 수치를 보여줍니다. 나이도 이전 후보들과 달리 아직 99년생으로 젊은 편으로 타격에 있어서 한 걸음만 더 진일보한다면 더 기대되는 선수로 윤정빈 선수가 나아가야 할 방향의 대표적인 예시는 저는 전 삼성라이온즈 선수였던 오재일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높은 컨택률은 아니지만 외야로 양질의 타구를 많이 날려주면서 높은 OPS를 바탕으로 팀의 중심 타선을 맡았던 오재일 선수. 향후 윤정빈 선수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 두산 시절 오재일 선수가 아닐까 합니다. 지금 스프링캠프 외야수 중에 가장 좋은 타격을 보여준 선수는 김성윤 선수입니다. 준수한 컨택 능력과 빠른 타구가 장점인 김성윤 선수는 23시즌 정말 폭발적인 모습을 보이며 국대까지 승선했습니다. 24시즌 부상으로 인해 제대로 된 활약을 못 보였지만 25시즌 김성윤 선수는 본인을 다시 한번 증명할 시기입니다. 김성윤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빠른 다리입니다. 풀타임을 소화하면 40개 이상을 노릴 수 있는 도루왕이 가능할 정도로 빠른 다리를 가지고 있는 선수고, 김성윤 선수가 비록 타격에서 부진할 수는 있어도 빠른 다리 덕분에 1군에서 활용 가치는 높을 것입니다. 수비 역시 빠른 다리, 강한 어깨로 좋은 수비를 보여주지만 가끔씩 어이없는 실수를 하면서 불안한 모습이 있기는 합니다. 김성윤 선수는 김지찬 선수와 비슷하게 작은 키를 가졌지만 김지찬 선수와는 다른 매우 힘이 넘치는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빠른 다리, 강한 어깨, 빠른 타구 속도를 보유했으며 오툴 플레이어로서 삼성을 대표하는 선수로도 성장 가능합니다. 이 밖에도 수비만큼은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는 박승규, 툴가이 김재혁, 상무 전역 후 기대되는 류승민, 2020년 고교 외야 최대어 중 한 명이었던 주한울, 그리고 2024 시즌 퓨처스 타격왕 김태훈 등도 향후 삼성의 외야 depth를 더욱 두껍게 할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 미래의 삼성의 외야가 금빛 외야가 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청초!